안녕하세요. 러닝비하인드 쟐쌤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달리시다가 생리현상 때문에 힘들었던 경험 없으신가요? 저 같은 경우는 자주 겪는 일이 아니다 보니까 더 당황스러웠던 적이 있는데요. 하루는 공원에 새로운 코스로 좀 뛰어볼까 해서 평소에 다니지 않던 곳으로 뛰고 있는데 도중에 신호가 오는 거예요. 근데 이 신호가 그냥 신호가 아니고 굉장히 음, 급신호, 급덩이야. 빠르게 주변을 스캔하고 화장실을 찾아가려는데 장소가 낯설다 보니까 헤매게 되고, 거기다가 그 당시 멘탈이 어떤 그 절박함으로 인해서 이성적인 판단이 마비된 상태였어요. 정말 그 순간만큼은 속세의 모든 고민과 번뇌로부터 벗어나서 한 가지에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찰나였죠. 아무튼 한 사백 미터 정도 떨어진 화장실까지 가는데 한 사, 오 분? 평소 같으면 짧은 시간이었겠지만 그날 저는 오 분 동안에 지옥 체험 코스를 이수하게 되었습니다. 다시는 해보고 싶지 않은 그런 경험인데다가 만약에 오프라인 대회를 나갔는데 이런 일이 생기면 너무 속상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런 현상을 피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더 많은 정보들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달리다가 신호가 갑자기 오는 경우를 뭐라고 하냐면 Runner's diarrhea 또는 Runner's trots라고 하는데요. 직역하면 달리는 사람의 설사 아니면 달리기 선수 설사 뭐 요런 뜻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달리기 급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훨씬 딱 와닿지 않나요? 이게 이름이 있다는 거는 생각보다 나만 겪는 일이 아니고 꽤나 흔하다는 얘기일 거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달리기 급똥은 러너의 삼분의 일 정도가 경험하게 되는 아주 흔한 증상이고요. 오래 달릴수록 남자보다 여자가, 나이 든 사람보다 젊은 사람이 더 흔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해결을 위해서는 일단 원인을 알아야겠죠. 원인이 뭘까요? 애석하게도 사실 원인이 명확히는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수많은 경험적 케이스들을 바탕으로 가능성이 있을 걸로 생각되어지는 원인들은 몇 가지가 있죠. 생각되어지는 원인은 크게 세 가지 측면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Mechanical, 기계적인 측면, Physiological, 생리적인 측면, Nutritional, 영양적인 측면. 일단은 기계적인 측면에서 생각을 해보면요, 위장에 뭐가 들어차 있는 상태에서 흔들어 버리면 위로든 아래로든 뭐 나오려고 하겠죠.
달리기는 걷기나 사이클 같은 다른 운동과 비교해서 수직 운동을 굉장히 많이 반복해서 하기 때문에 더 그럴 수밖에 없을 겁니다. 많이 먹어서 많이 들어있다면 더 심해질 수밖에 없는 건 당연하겠죠. 두 번째는 생리적인 측면인데요. 달리기를 비롯한 운동을 하게 되면 혈류량이 근육으로 확 쏠리면서 상대적으로 위장으로 가는 혈류량이 감소합니다. 한 팔십 퍼센트까지도 감소할 수 있다고 되어 있고요. 그 말인즉슨 그만큼 산소와 영양분의 공급이 일시적으로 확 줄어든다는 뜻이겠죠. 위장관의 정상적인 기능이 제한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고요. 체온이 올라가는 경우, 특히 더운 날씨에 더 그럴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또 경험해 보신 분들 있겠지만 대회에서 긴장하게 되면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면서 위장 기능이 다운됩니다. 세 번째는 영양적인 측면인데요. 달리기 전에 너무 많이 먹어서는 당연하겠죠. 그거 말고도 고섬유식, 고지방식, 너무 단 거, 카페인, 탄산음료 이런 종류들이 달리기 급똥을 유발할 수 있는 음식들입니다. 또 한 가지는 dehydration, 탈수. 물이 부족하면 오히려 설사를 유발할 수가 있고 설사로 인해서 몸에 물이 더 부족해지는 악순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원인들을 파악했다면 달리기 급똥을 피할 수 있는 방법들도 알 수 있겠죠. 혹시 자주 경험하시는 분들이라면 방금 제가 말씀드린 원인들 중에 하나 또는 여러 가지를 평소에 습관처럼 가지고 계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피하는 방법들 숙지하셔서 습관들을 교정해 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저처럼 가끔 또는 한 번도 경험 안 해보신 분들이라면 더욱더 지금부터 할 얘기들을 잘 들으셔서 대회처럼 진짜 중요한 그런 순간에 그런 당혹스러운 일을 처음 경험하시는 사태가 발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한 번쯤 경험해보고 싶다고 하시면 말리지는 않겠습니다만 음, 피할 수 있는 방법 다섯 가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달리기 급똥이 생기는 경우에 대부분은 먹는 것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맞다면 달리기 전 이십사 시간 동안 먹은 음식들 중에 반드시 범인이 있습니다. 달리기 하루 전 이십사 시간 전부터는 high fiber diet, 고섬유 식이를 많이 먹는 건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채소, 과일, 샐러드, 평소에 몸에 좋다고 알려져 있는 것들이죠. 이게 소화가 상당히 늦거든요. 그런데 사람마다 소화력과 견딜 수 있는 능력, tolerance 이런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까지가 괜찮은지 이런 거는 각자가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거고요. 또 너무 달달한 거 피해야 됩니다. 사탕, 아이스크림, 탄산음료 같은 거요. 달리기 여섯 시간 전부터는 카페인, 어, 커피 말고도 들어가 있는 음료수 많죠. 유제품, 우유로 만들어진 거. 그리고 고지방식, high fat diet, 너무 기름기 있는 거, 튀김, 햄버거, 삼겹살.
음, 뭐 그런 거요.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당연한 거지만 달리기 전에 한 두세 시간 전부터는 아무것도 안 드시는 거를 추천하고요. 혹시 필요하다면 프로틴 바 정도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아까 탈수 말씀드렸죠. 너무 당연하니까 쉽게 놓치게 되는 부분일 수 있는데요. 보통 우리 몸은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많은 양의 수분을 원하고 있습니다. 달리기 할 때 땀 배출량도 생각보다 많고요. 달리기 전, 도중, 후에 물이나 스포츠 음료를 충분히 마셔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갈증을 느낀다라는 건 사실 조금 늦은 거거든요. 갈증 느끼기 전에 각자 연습하면서 알아낸 자기의 타이밍에 맞게 수분 공급을 적절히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번 영상에서는 달리기 운동할 때 일반적으로 수분 섭취를 어느 타이밍에 어느 정도 해줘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영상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아스피린이나 진통소염제, 엔세이드를 먹고 달리기 하는 것을 피하는 겁니다. 사람마다 정도는 다르지만 위장관계 문제를 일으킬 소지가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네 번째는 너무 타이트한 옷, 네, 피해 주셔야 되고요. 다섯 번째는 주법. 달리는 방법에 있어서 과도하게 수직적 움직임이 큰 주법이라면 달리기 자세를 교정하는 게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Runner's trots, 달리기 급똥을 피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laughs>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근데 저런 거 다 해도 아무렇지도 않은 사람도 있을 수는 있거든요. 그만큼 개인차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각자 스스로가 자신의 경험을 쌓아가면서 능동적으로 데이터화를 하신다면 나에게 맞는 식단, 나에게 맞는 수분 섭취, 나에게 맞는 타이밍, 이런 기준들을 만들고 또 실력이 향상됨에 따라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수정하고 적용하고 하시면서 진짜 고수 러너의 길로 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오늘은 어떤 이들에게 말 못할 고민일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응가비한 러닝비하인드 잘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